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 목적지 부근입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진입도로의 폭은 차량이 교행 가능할 정도로 널찍하고요. 전체적으로 아스콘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12개 동의 연립주택 단지가 조성이 되어 있는데요. 그 중에 2동 이 건물입니다. 한 개 층에 두 세대씩 해서 총 8세대가 있는데요. 101호와 201호, 301호, 401호 각각 전부 다 나와 있습니다. 2018년도에 사용 승인된 고급 연립주택이고요. 공급 면적은 약 49평입니다. 널찍하지요? 내부 구조는 방 4개와 화장실 3개, 거실, 주방, 발코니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를 기준으로 우측으로 각 세대 호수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눈으로 보기에도 건물 자체는 괜찮고 멀쩡해 보이죠? 건물은 A동부터 해서 L동까지 총 12개 동이 있고요. 입구에서 이렇게 진입하면 됩니다. 단지 내 도로폭도 널찍하죠. 지금 시각은 오전 10시 정도 됐고요. 건물은 남쪽을 바라보고 있어서 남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뒤쪽으로 주차 공간이 있고요. 앞쪽으로도 주차 공간이 있습니다. 주차는 세대당 2대 가능합니다. 주차 라인에는 각 세대 호수가 적혀져 있고요. 동과 동 사이의 폭은 8m 정도 돼 보입니다. 기본 생활 편의시설이 위치하고 있는 시내와 차량으로 5분 정도 걸리고요. 사통팔달 교통망으로 접근성은 괜찮습니다. 중간쯤에 공동현관문이 있고요. 101호와 201호, 301호, 401호 각각 나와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고요. 건물 옆으로 묘수기가 보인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정평가서상 도시가스가 들어와 있다고 나와 있는데요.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각 층 호수마다 감정가는 5억 원 정도 잡혔는데요. 현재 최저가는 4번 유찰이 돼서 말도 안 되는 가격 1억 초반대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까지 보시고 오늘 물건에 관심 있는 분은 부족한 부분 경매지 설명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인터넷 비교원에서 인터넷TV 가입과 휴대폰 통신 변경, 정수기 렌탈 시 3년마다 최대 108만원 혜택을 놓치지 마세요. 현금 사은품 대신 삼성TV 55인치로도 무료 증정 가능합니다. 이번 달에 가입하시면 해외여행 시 e심도 증정해 드리고요. 네이버에 인터넷 비교원을 검색해보세요. 문의하기는 고정 댓글 링크 클릭 후 또는 밤 11시까지 상담 가능합니다. 평택 지원 경매 물건이고요. 매각기일은 2025년 2월 3일, 입찰하실 분은 오전 10시까지 평택 지원 경매 법정으로 가시면 됩니다. 물건 소재지는 경기도 평택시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요. 계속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우측으로 평택시청이 있고요. 위로는 화성시와 오산시, 밑으로 충남 천안시와 아산시가 있습니다. 위치는 대략 아시겠죠? 평택시청과 직선거리는 7km 정도, 차량으로 15분 정도 걸립니다. 읍사무소와 직선거리는 2km 정도, 차량으로 5분 정도 걸리고요. 차량 5분 정도 거리에는 기본 생활 편의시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변 환경을 보면 농경지와 연립주택, 다세대주택, 단독주택들이 혼재되어 있는 농촌지대입니다. 총 12개의 동이 있는데요. 그 중에 2동 여기입니다. 지금 바라보는 방향, 이쪽 방향이 북쪽, 이쪽은 동쪽, 서쪽, 남쪽이고요. 건물의 방향이 이렇게 돼 있어서 남향으로 위치하고 있습니다. 감정가 5억 800만원 잡혔고요. 최저가는 감정가의 24%, 1억 2,100만원 정도 됩니다. 입찰 보증금은 최저가의 10%가 필요하고요. 1차부터 4차까지 유찰이 됐고 현재 5차 진행 예정입니다.
법원 경매 정보는 옥션통.
토지는 1390.8평 중에 49.6평의 대지권을 가지고 있고요. 토지의 감정가 2억 300만원 정도 잡혔습니다. 건물은 2018년도에 사용 승인된 연립주택, 전용 면적은 45.8평, 공급 면적은 약 49평이고요. 건물의 감정가 3억 400만원 정도 잡혔습니다. 이동에는 1호 라인에 4세대, 2호 라인에 4세대에서 총 8세대가 있고요. 중간에 엘리베이터와 계단실이 있고 현관을 들었으면 방은 하나, 둘, 셋, 4개가 있고 큰 방 안에는 욕실과 드레스룸, 발코니 공간이 있죠. 두 번째, 세 번째 방과 방 사이에는 욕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같이 사용하는 걸로 보여지고요. 네 번째 방에 드레스룸이 있고 거실 욕실은 여기입니다. 그래서 방은 4개, 욕실은 3개죠. 그리고 널찍한 거실과 주방이 있고요. 발코니는 확장형이라고 나와 있고 중간은 발코니가 그대로 있습니다. 감정평가서의 건물의 구조를 보면 철근 콘크리트 구조, 철근 콘크리트 지붕, 외벽은 시멘 몰타 위 페인팅과 석재 등 마감, 내벽은 시멘 몰타 위 벽지 도배 및 일부 타일 등 마감, 창호는 샤시 이중창호라고 되어 있고 연립주택으로 이용 중에 있으며 급배수 설비와 위생설비, 난방설비, 도시가스 설비, 승강기 설비, 태양광 설비가 되어 있고 도시가스 설비라고 나와 있으나 입구 쪽에 LPG 벌크통이 있는 걸로 보아 도시가스가 들어와 있는지는 한 번 더 확인해 보는 게 좋겠습니다. 전체 감정가 5억 800만원 잡혔고 현재 최저가는 4번 유찰이 돼서 1억 2천만원 정도 되죠. 최저가는 땅값도 안 되는 수준이고요. 건물 가격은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권리 분석이고요. 옥션 통해 유료 회원님들께서는 유선상 권리 분석 가능하고요. 여기 권리 분석 1대1 상담을 누르셔서 메모를 남기시면 1대1로 권리 분석 상담도 가능합니다. 등기부에 권리관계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여기가 최선순위 설정일자 말소가 되는 기준 권리를 가리키고 있죠. 최선순위 설정일자를 포함해서 밑으로 된 등기는 전부 다 말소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등기부상 인수되는 권리 없습니다. 임차인 현황을 보면 조사된 임차 내역 없고 전입세대 열람을 해봤는데요. 등재인 없고 외국인 체류 확인서도 열람을 해봤는데요. 등재인 없다고 나와 있습니다. 등기된 부동산에 관한 권리 또는 가처분으로 매각으로 그 효력이 소멸되지 아니하는 것 해당 사항 없고 매각에 따라 설정된 것으로 보는 지상권의 개요 해당 사항 없습니다. 매각 물건 명세서와 임차인 현황, 등기부 현황으로 권리 분석을 해봤는데요. 하자는 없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참고로 현재까지는 물건번호 1번 설명이었고요. 물건번호 2번은 201호고 물건번호 3번은 301호, 물건번호 4번은 401호입니다. 사진으로 보면 여기가 물건번호 1번에 101호, 물건번호 2번에 201호, 물건번호 3번에 301호, 물건번호 4번에 401호입니다.
대지권과 건물 면적은 물건번호 1번과 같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감정가와 최저가는 거의 같고요. 권리 분석상도 물건번호 1번과 같이 하자 없습니다.
서경석도 인터넷 가입을 원할 땐 비교원.
60만 명이 선택한 인터넷 비교원은 현금 사은품 누적 983억 이상이며 서울보증보험에 8억 이상 보험 가입된 국내 유일한 23년 동안 검증된 안전한 법인 회사입니다. 옥션통은 더 쉽게, 더 빠르게, 더 정확하게, 더 저렴한 법원 경매 정보 사이트입니다. 회원 가입 시 10일 무료, 정상가로 가기 전 다시 없을 파격적인 할인이고요. 이 이벤트는 2월까지만 진행합니다. 오늘도 땅지통 멤버십에 가입해주신 회원님 감사드리겠습니다. 임영빈님 땅이웃에 가입해 주셨고요. 라이본대로님 땅이웃에 16개월째 재가입해 주셨습니다. 감사드리겠습니다. 그제 가입해 주신 회원님도 또 감사드리고요. 여러분의 후원금은 땅지통한테 큰 힘이 됩니다. 이 후원금은 영상 제작과 좋은 일에 사용하도록 하겠고요. 멤버십 회원님들께서 부동산 관련해서 궁금한 사항 있으면 언제라도 땅지통한테 연락 주시면 무료 상담 가능하고요. 먼저 멤버십 회원이라는 등급과 닉네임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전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부동산 매물 촬영 및 영상 제작 문의도 상담 가능하고요. 매물 주소와 매매 금액을 문자로 먼저 보내주시면 검토 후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궁금한 사항은 댓글 남겨주시면 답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